디자인과 기능이 만나는 생활 공간의 변화, 다채움. 다채움은 손쉽고 편리합니다. 압축 디스크를 이용한 압축 방식으로 쓰레기의 부피를 줄여주는 압축 기능으로 자주 비워야 하는 번거로움을 줄였습니다. 다채움은 경제적입니다. 종량제 봉투 가격 부담스러우시죠? 쓰레기 부피를 줄여 종량제 봉투 가격 지출 부담도 줄였습니다. 다채움은 위생적입니다. 쓰레기에 손대지 않고도 압축이 가능해 청결하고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밀폐식 구조와 방향액 사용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채움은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세련된 컬러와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공간 어디에나 품격을 더해드립니다. 다채움은 믿을 수 있습니다. 다채움은 압축식 휴지통으로 특허 등록 및 디자인 등록, 2006 서울국제발명회에서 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제 집안 쓰레기를 간편하게 관리하세요. 생활 변화의 시작, 다채움.